네. 반갑습니다, 보겸님.
<laughs> 보이루?
보이루
어, 너 이런 말 해도 되냐? 해도 돼? 근데 할머니가
이래요?
어, 너 이런 말 해도 되냐? 해도 돼?
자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요번 시간에는 유튜버 보겸님의 어, 사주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네. 반갑습니다, 보겸님.
<laughs> 보이루?
보이루 팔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.
어. 근데 할머니가
이래요?
어, 너 이런 말 해도 되냐? 해도 돼?
뭐 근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
근데 할머니가 그냥 쓰자마.
다들.
아, 나는 누군지 모르는데 할머니가 일단
아니, 그분이 아, 이, 네, 그리고요.
그리고 약간 좀 현실 세계에 사는 사람 같지가 않고 만화를 찍고 나온 사람 같아.
네.
되게 공상적인 생각을 잘하는 사람 같아.
음.
근데 내가 진짜 나 누군지 모르는데 앞길이 되게 창창해.
오.
어, 그리고 내가 뭐 이뤄놨던 게 뭐 좀 많은데 더 배가 될 것 같은데 뭔가 환한데 앞길이?
오.
이 사람이 어, 그냥 일반적인 뭐 이제 그냥 직장을 다녔다거나 일반적인 일을 했다면 이 사람은 우울증 걸렸을 거예요.
네.
왜냐면 내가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가 잘 안 통하거든. 그냥, 그냥 직장인들과는.
음.
근데 내가 다 하고 싶은 말 다 해야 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가야 되고 내가 원하는 데는 다 해야 돼.
네.
내 직성대로 다 풀어먹어야지. 그게 아니고 갇혀 살고 어디에 뭐 이렇게 평범하게 살면 우울증 왔을 사람이 이 사람은.
네. 음.
근데 내 사주를 잘 이용했으니까, 잘 풀어먹었으니까, 내 호기심을 잘 활용을 했으니까 이 사람은 근데 솔직히 좀 항상 구설은 끼고 사는 사람이야.
음. <laughs> 구설은,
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진 않을 거야, 이 사람을.
구설은 옵션이다. 이 사람들.
구설은 늘 옵션이고, 그리고 이 사람은 대중한테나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지 어, 좀 신경질적인 면도 강한 사람이에요.
네.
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내 여자친구, 어, 아니면은 뭐 나랑 결혼은 아직 안 했지, 이 사람이.
음. 네.
어, 결혼을 하면 내 와이프나 이런 사람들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. 대중한테는 굉장히 막 뭔가 이렇게 좀 특이한 행보를 많이 보이겠지만 집에 들어오면 뭐 여자가 보면 내 남자친구가 그러면 속 터지지 안 터지겠냐? 머리가 굉장히 영석하고 두뇌 회전이 너무 빨라서 이거를 말로 표현하는데 어, 정말 이만큼 생각도 안 할 거야.
음.
이게 바로바로 바로바로 튀어나오는 말이 굉장히 좋아요. 어, 어, 그래서 그 말로 잘 풀어먹고 뭐 유튜버나 뭐 개그맨, 뭐 연예인 활동 이런 쪽으로 쭉 잘 나가실 걸로 보여지지만 음, 사적인 행동 많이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.
음, 네.
구설 조심하셔야 돼.
음, 자.
구월까지, 음력 구월까지는 탄탄대로예요.
네. 네.
음력 구월까지는 탄탄대로인데 구월, 시월 넘어가면서 아까 얘기했던 구설수가 하나 들어올 거예요.
네.
이분.
센 거요?
어, 근데 이 사람은 솔직히 눈도 하나 끔짝 안 해.
어, 멘탈이 또 좋나요?
아, 이제 구설을 내가 뭔가 누가 나에 대해서 욕을 하고 악플을 달고 구설이 있다고 해도 그냥 그거를 더 이용해서 본, 어, 컨텐츠를 만들든 뭔가 말을 더 이어나갈 거야, 이 사람은.
<laughs> 컨텐츠 만드는구나.
음, 그래요. 나는 모르니까.
가만 보면. 네.
정은 정도 많대.
음, 네.
어, 그러니까 좀 해탈을 한 느낌이야, 인생을.
음, 그렇습니다.
응. 응.
보겸 씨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.
응. 한번 봐야 되겠다.
네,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응, 응, 응.
어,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시간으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감사합니다.